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화성에 있는 아파트네요. 수원 화성, 경기도 화성. 자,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쌍용 스윗닷홈 아파트입니다. 쌍용 스윗닷홈. 자, 토지와 건물이 같이 나왔고요. 토지 면적은 10평, 건물 면적도 18평, 20평 좀 넘는 아파트입니다. 자, 최초 감정가는 3억 2천만 원이 지금 한 1억 6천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예요. 자, 사진 간단하게 한번 보고 넘어가죠. 자, 우리는 103동 16층이네요. 자, 아파트는 크게 뭐 문제가 있어 보이거나 뭐 하자가 있어 보이거나 그렇진 않네요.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고 <clears throat> 일반적인 방 3개에 욕실 2개, 3베이 구조로서 아주 무난해 보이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 내려와서 보면 2006년 됐으니까는 20년 된 아파트고요. 총 세대수가 여기 안 나오나요? 주차 대수는 나오는데 세대수는 767세대네요. 767세대 중대형 뭐 이 정도 되겠죠. 자, 권리분석을 하러 내려가 보면은 한국주택공사 뒤로는 다 말소가 되는 깔끔한 물건이고 임차인은 없습니다. 임차인은 없기 때문에 권리분석은 끝. 깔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매각 물건 명세서는 별 내용이 없기 때문에 넘어가면 되고, 자, 현황조사서는 갔더니 소유자를 만났답니다. 소유자를 만났기 때문에 이거는 소유자가 살고 있다, 100% 살고 있다라고 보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위치를 한번 보면 자, 밑으로는 1단지라기보다는 다 똑같은 101동부터 거의 118동까지 있는 제법 큰 단지 700세대가 넘는 단지고요. 위로는 휴먼빌 아파트, 아이파크 아파트도 보이고, 오른쪽으로는 학교 같아 보이죠? 수원대학교가 인접해 있네요. 야외 음악당도 있고 해서 아주 인프라가 나쁘진 않은데 뒤에는 약간 산 같아 보이죠? 그래서 뒤에는 산이 있어서 좀 조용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위치다. 밑으로는 뭐 한신더휴 여러 가지 아파트들이 있어 가지고 인프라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학교도 아마 주위에 아파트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가까이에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 보이는 학교가 잘 안 보이네요. 근데 대학교가 보이는데 초중고가 잘 안 보이는데 일단은 뭐 분명히 근처에 있을 겁니다. 근처에 있을 건데 이렇게 봐서 잘 안 보이네. 자, 이렇게 해도 제법 뭐 시골 느낌보다는 약간 시내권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그런 아파트죠. 자, 여기 와우 초등학교가 여기 있네요. 효행 초등학교라는 초등학교가 보이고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잘 보이지는 않네요. 아, 여기 있네요. 와우 중학교, 와우 고등학교. 이름이 와우네요. 자, 그래서 엄청 멀리 있는 건 아니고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호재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제법 인프라도 좋고 대학교도 있고 해서 뭐 홍익대학교도 같이 있네요. 캠퍼스가 있고 뭐 그렇다. 상당히 위치적으로는 나쁘지 않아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가격 보러 가죠. 18.12, 1억 6천 정도 한답니다. 자, 18.12, 1억 6천. 자, 8.1 다온마을 쌍용스윗닷홈 18.1이 아니고 뭐예요? 이걸 보고 가죠. 5983. 이거 아니죠? 자, 5983은 여기 있죠. 2억 2천. 대충 2억 2천만 원 할 것이라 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낮은 가격으로 보면 2억 2천, 2억 2천 쭉 2억 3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전세를 보면 전세도 2억. 야, 이거 딱 갭투자하기 좋은 그런 가격이죠. 자, 2억 2천, 2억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1억 6천은 상당히 좋은 가격이다라는 여러분들 생각도 드시죠? 예. 자, 그래서 그래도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2억 500, 2억 700 이렇게 거래되고 있고요. 2억 3천까지 거래됐죠. 자, 전세는 1억 3천 이거 조금 빠지는 것 같고, 그죠? 1억 8천, 1억 5천, 1억 5천에서 한 1억 8천 사이가 될 것 같으니까 투자금도 그렇게 많이 들진 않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매매가가 지금 2억 이상, 전세 가격은 한 1억 5천에서 1억 8천 사이 이렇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있고 초보자로서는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물건 같습니다. 이거 좀 사이트가 좀 바뀌고 나니까는 저도 얘기하는 게 약간 조금 어버버버해지네요. 앞으로 물건을 자주 올리면서 조금 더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 있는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과 구독, 좋아요 좀 눌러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